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5년 1월 20일 월요일입니다. 어제 대통령이 서울지방법원 서부지원에서 체포영장이 발부되어 서울지방법원 서부지원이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많은 기물이 파손되고, 그래서 오늘은 하루가 지난 날이기 때문에 어떻게 됐나 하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서울 지하철 5호선 애오개역 4번 출구입니다. 여기서 4번 출구로 나와서 직진하면은 바로 서울지방법원이 있습니다. 서울지방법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가면은 서울지방법원이 나옵니다. 네, 쭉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아현동에 왔습니다. 지금 군인 경찰들이 지키고 있고요. 영상 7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현동입니다. 예, 여기가 서부지원인데요. 예, 지금 피해가 얼마나 됐나 한번 찍으려고 왔는데 못 찍겠습니다.
권리를 때려잡아!
어떤 놈이 지금 <laughs>
야, 이 새끼들아! 독이법을 잡았지! 권리를 때려잡아! 경찰! 검찰! 법원! 니들이 바로 반국가 세력이야!
저기가 서울지방법원인데요. 경찰들이 막아가지고 길을 못 가게 합니다.
아니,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행정처벌하고 법적 제재 당해서 나라에게
앞으로는 못 지나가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 돌아서 가고 있습니다.
니들 새끼들아!
이게 서울지방법원
경찰 쳐먹고 땅에 쳐먹고 무슨 벌역시키고
내부에도 지금 경찰들이 있군요. 예.
그 원인을 돌려놓은 거야! 그 뿌리를 돌려놓은
신누리 인삼 회사가 있고요. 예.
그 젊음을 악화시키는 거다!
뺑 둘러서 경찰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무슨 재개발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여기가 어쩐 이게 일반인들이 들어왔던 이 후문 같습니다. 여기로 후문이 뚫렸다고 막 그러던데 여기로 아마 일반인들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법원 뭐 7층까지 들어가고 했다는 것입니다. 예. 가까이 가보려고 그랬더니 안을 전혀 가볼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검찰청이고, 제가 보기에 이쪽은 하얀 건물은 검찰청 같고 저기 황토색 건물이 법원 같습니다. 예, 황토색 건물이 법원이고요. 예, 법원하고 검찰청하고 같이 있죠. 여기는 경찰들이 더 많습니다. 검찰청보다. 경찰들이 꾸준하게 이렇게 서 있고요. 뭐 저기도 한 군데 뭐 던져서 깨진 것 같습니다. 예배에 깨진 것 같고요. 여기는 많이 깨졌군요. 예. 여기는 많이 깨졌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많이 위에 덧붙인 뭘 깬 것 같고, 저기는 아주 그냥 박살이 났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박살이 났고요. 예. 돌 붙임이죠. 돌 붙임을 많이 깬 것 같고, 내부는 경찰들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 가볼 수가 없습니다. 저기도 저렇게 깨졌고, 법원 인근이라 법무사들이 많죠. 네. 서울 서부지방법원, 이것도 이렇게 후문 여긴가 봅니다. 이게 지금 넘어져 있고요. 네. 박살이 났습니다. 그냥 경찰들이 지키고 있고요. 위에도 박살이 났고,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역시 옆이 건물이 많이 깨졌습니다. 이게 무슨 돌도 아닌 것 같고 뭘로 붙였는데, 예, 많이 다 깨졌습니다. 그냥 아주. 저 안에도 역시 다 깨졌고, 저 위에도 다 깨졌고, 저
저 화장실 비행기에서.
여기가 서울지방 서부지원입니다. 서울 서부지방법원입니다. 서울 서부지방법원.
여기 차도여가지고 위험하고.
도로를 건너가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건너편에 서울신용보증재단 있고요. 이재명 정권 찬탈할 때까지 탄핵, 탄핵, 또 탄핵, 29번 탄핵 적어져 있습니다. Stop the steal, 도둑질을 멈춰라. 네, 적어 있고요. 저쪽이 서울 서부지방검찰청이고요. 이쪽이 서울 서부지방법원입니다. 사기 탄핵 즉시 각하, 뭐 자유통일당 이렇게 적혀 있고요. 경찰들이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예, 지금 유튜버들이 몇 사람 와서 찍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오늘 새벽에, 아니, 어제 새벽이죠. 예, 어제 새벽에 윤석열 대통령 구속 판결이 났고, 거기에 일부 시위자들이 법원으로 침탈하여 법원을 완전 박살내놨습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있을 수 없는 아주 무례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이 관공서라든가 법원이라든가 국회 이런 일들은 청와대라든가 정부 각 청사 같은 데는 일반인이 들어와서 행패를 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민주주의가 살아야 같이 살기 때문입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공덕역 쪽입니다. 공덕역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아저씨는 민주당은 내란당 이재명 구속 이걸 들고 있습니다. 서울 서부지방법원. 오늘 재판은 공식적으로 정상 진행한다고 합니다.